가성비 SSD 케이스 BEST3 다양한 SSD 지원, 이건 정말 쓰기 편하다. 최첨단 기술을 담은 UGREEN M2 SSD 케이스로 데이터 보관의 패러다임을 바꿔보세요. 외장하드를 사용할 때 용량 부족이나 느린 전송 속도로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최대 8TB까지 저장할 수 있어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USB 3.2 Gen2의 광속 같은 20Gbps 전송 속도로 데이터를 순식간에 옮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 사용 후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UGREEN M2 SSD 케이스로 더 스마트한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하세요. 데이터 관리의 새로운 혁명, Blueendless를 만나보세요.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고 스마트하게 관리하고 싶으신가요? 기존 하드드라이브의 느릿한 데이터 전송 속도로 답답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Blueendless 외부 SSD 하드 케이스는 최대 8TB 저장 용량을 자랑하며 놀라운 10기가 온라인 읽기 및 쓰기 속도를 제공합니다. 대용량 데이터를 다양한 장치 간에 신속하게 전송할 수 있어 기존 하드드라이브 속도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에 따르면 전송 속도가 엄청 빠르다며 높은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장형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많이 있습니다. Blueendless SSD 케이스로 데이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투명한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강력한 연결의 힘, 어디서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존 인클로저의 복잡한 연결과 제한된 용량 때문에 고민이셨나요? 저희 HDD 케이스 인클로저 박스는 SATA와 USB 3.2 인터페이스로 최대 6TB를 지원하며 손쉬운 연결과 번개 같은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2.5인치 SATA HDD와 완벽 호환되어 다양한 저장 장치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LED가 작아서 시각적 방해가 없어요 라고 만족감을 표현하셨고, 온도와 전원 표시 기능이 편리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제 HDD SSD 투명 케이스로 간편하게 저장 용량을 업그레이드하세요.